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큰 현장 나왔고요. 저번에 설명드렸던 부천에서 가장 크다고 한 현장, 제가 이 현장을 보기 전에 말씀드렸던 거고요. 지금 이 타입이 부천에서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현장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10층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대수는 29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설명드린 타입 같은 경우는 테라스, 앞뒤 테라스가 두 개 있습니다. 그거 포함해서 실평수 60평, 그리고 내부 평수는 제가 봤을 때 43평에서 45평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방 4개짜리고 주방, 거실, 방 아주 크니까 요 점 알고 계시고요. 밑에 층수 방 3개, 화장실 2개도 어느 정도 사이즈 잘 나오니까 요것도 며칠 있다 업로드 되니까 요 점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외부 주차장하고 외부 영상 보여드리고 내부 영상 설명 한번 드릴게요. 내부로 왔습니다. 지금 전실 이렇게 있고요. 신발장 3칸. 근데 집이 워낙 큰데 신발장이 약간 부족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이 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 있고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집은 구조도 좋고 크기도 워낙 좋고 그리고 이런 배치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약간 아쉬운 건 인테리어만 조금 부족할 뿐이지 나머지 부분들은 여러분도 충분하게 만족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면서 우선 메인 욕실 그리고 작은 방 설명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로 왔습니다. 메인 욕실 사이즈는 넉넉한 편에 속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설명드리면 위에 샤워기 잘 달려져 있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반 이렇게 잘 돼 있고 세면기라든지 배치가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샤워 부스 이렇게 만들어도 충분하게 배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뒤에 선반 아주 잘 돼 있고요. 지금 타일 같은 경우는 연한 그레이, 그리고 밑에는 다크 그레이. 넓은 메인 욕실이었고요. 바로 뒤에 작은 방이 있으니까 작은 방 설명 한번 드릴게요. 지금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작은 방인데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고 여기에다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데 이쪽을 이렇게 막으면 됩니다. 안쪽으로 한 1m 정도 되니까 이쪽 공간을 막아서 뭐 팬트리 공간을 쓰셔도 되고 옷장, 아이들 옷장으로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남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앞에 조망권 뻥 뚫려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바로 옆에 거실 설명 한번 드릴게요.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 사이즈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거의 5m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기 소파 자리도 아주 넉넉하고요. 이쪽 아트홀 자리도 넉넉합니다. 자재 설명드리면 여기 같은 경우는 웬만한 부분 요런 느낌 나는 건 일반 거의 시트지를 많이 사용하셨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대리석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타일로 마무리를 쳐 주셨습니다. 이렇게 자재는 괜찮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위에는 LG 에어컨, 용량 큰 LG 에어컨이 설치가 돼 있어 가지고 저기 주방까지, 넓은 주방까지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보진 못했는데, 지금 체크할 때 보지 못했는데 여기 공기순환기가 있네요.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지금 조명 같은 경우는 LED 메인 등이 있고요. 여기 간접등도 LED가 있고 이쪽에는 제가 봤을 때 할로겐 조명 같습니다. 지금 샤시는 한화홈 샤시를 사용하셨습니다. 폐유리 22mm 사용하셨고요. 남향으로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빛도 잘 들어오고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지금 외벽이 제가 봤을 때는 한 12cm 정도 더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외벽 두께가 두껍다. 그래서 단열 효과, 방음 효과 좋을 거라고 충분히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 테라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방수 처리를 하고 있어서 제가 들어가서 돌아다니기가 애매하기 때문에 우리 여기 이쪽 와서 한번 촬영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왼쪽부터 보시면 저 안쪽으로 상당히 깊게 돼 있고요. 3m가 넘게 돼 있습니다. 폭이. 그리고 오른쪽을 비치면 지금 저쪽으로 소세울역입니다. 저쪽으로 가서 보시면 상당히 조망권 좋다. 그리고 남향이기 때문에 빛도 잘 들어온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중간방 설명드리겠습니다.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같은 경우는 웬만한 크기 안방 정도 된다고 판단이 됩니다. 상당히 넓은 크기의 중간방입니다. 킹사이즈 침대도 충분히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갈 겁니다. 상당히 넓은 크기의 중간방. 그리고 중요한 건 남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입조권이라든지 채광 너무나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바로 뒤에 안방이 있는데 안방 보고 놀라지 마십시오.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으로 왔습니다. 안방이 상당히 넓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5m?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고 여기도 상당히 넓고 장도 충분히 들어가고 실용성 있게 잘 쓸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위에는 LG 에어컨으로 마무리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창문을 열어도 막힌 거 하나도 없이 완벽한 조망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에서 제가 제일 좋게 생각한 건 지금 맞바람이에요. 맞바람. 그래서 저기 거실 열어놓고 요 주방이라든지 안방 문을 열어놓으면 공기순환이 완전히 잘 되니까 이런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이제 바로 옆에 안방 욕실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안방 욕실도 큽니다. 안방 욕실로 왔습니다. 안방 욕실 웬만한 집 메인 욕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정도로 넉넉합니다. 설명드리면 지금 샤워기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샤워기 바로 앞에 여기 선반이 있습니다. 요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세면기 위에 선반 잘 돼 있고 수납장도 넉넉한 사이즈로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환기창도 넉넉하게 잘 돼 있고요. 우선 여기는 내벽이 상당히 두껍고 외벽으로 해서 샤시를 껴 놓으셨습니다. 내벽, 외벽 두께는 상당히 책임지고 두껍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주방 옆에 중간방 가서 설명드릴게요.
중간방입니다. 두 번째 중간방. 지금 안방 앞에 있는 게 첫 번째 중간방이고요. 이쪽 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 지금 이 타입 벨라루체 현장은 방 작은 게 없다, 아무것도 작은 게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지금 넉넉한 크기의 중간방이고요. 이쪽으로 아이들 책이라든지 이렇게 책장으로 사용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 옆쪽으로 와서 보면 지금 첫 번째 다용도실이죠. 지금 설명드렸던 첫 번째 다용도실 상당히 깊습니다. 상당히 깊어요. 지금 이쪽에 세탁기를 놓으셔도 됩니다. 세탁기 놓으시고 저쪽 반대편 쪽으로는 이렇게 막아가지고 선반을 놓으시든지 아니면 붙박이장 짜셔가지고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망권 막힌 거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주방 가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주방에 왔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넉넉합니다. 설명 한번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식탁, 우선 식탁은 6인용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을 기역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 가전제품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 물수구, 불수구 사이에 이렇게 조리할 수 있는 자리 이렇게 있고요. 인덕션 두 개가 있고 하이라이트 하나가 있네요. 그러니까 요거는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드 잘 돼 있고, 지금 상부장 같은 경우는 화이트톤, 그리고 하부장은 다크 브라운색으로 이렇게 배치가 돼 있습니다. 싱크대 부분이 요 브라운 계열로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은 올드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를 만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여러분들한테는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향, 구조, 인테리어도 중요합니다. 당연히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건 구조 그리고 위치, 이런 게 가장 중요해요. 인테리어는 나중에라도 바꿀 수 있고 인테리어는 두 번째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구조 먼저 잘 보시고 위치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보면 지금 이쪽에 냉장고 자리 이렇게 있고요. 오븐 자리, 밥통 자리, 키 큰 장이 있죠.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키 큰 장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 보면은 집은 큰데 냉장고 자리가 한 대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 안쪽으로 한번 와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쪽 공간 김치냉장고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안쪽에는 보일러실이죠. 보일러실인데 이렇게 보시면 나비엔 보일러 1등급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까 그쪽 첫 번째 다용도실에 세탁기를 놓으셔도 되지만 이쪽에다도 세탁기를 놓으셔도 됩니다. 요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고, 이쪽에다 세탁기 놓으시고 바로 옆에는 테라스가 있으니까 바로 옆에다가 빨래 넣으시고 아니면 앞에다 빨래 넣으시면 되고, 테라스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여기가 다 안 말라 가지고 왼쪽 부분이 조망권이 아주 좋고요. 오른쪽도 무시 못할 정도로 조망권이 너무나 좋습니다. 크기도 상당히 크고요. 방수 처리가 마무리가 안 돼서 마르지 않아서 이렇게 찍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제 저 반대편 테라스 가서 마무리 인사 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마무리 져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부천시 소사 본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10층 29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 오늘 제가 촬영해서 보여주는 타입 같은 경우는 실평수 60평 되고요. 내부 평수가 43평에서 45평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는 것처럼 너무 조망권이 좋습니다. 현장 주변에 도보 5분에서 10분 정도 걸어가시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잘 배치가 되어 있고요. 교통 같은 경우는 도보 한 8분에서 10분 사이에 소세울역이라고 있습니다. 원시선 아시죠? 소사에서 원시까지 오는 전철이 이렇게 작년에 개통을 했고요. 그리고 2021년도에는 소사에서부터 일산까지 가는 연장 구간이 개통을 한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으로 5분 정도 이동하시면 외곽순환도로 시흥 IC도 손쉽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생활권은 바로 앞에 한 5분 정도 제 눈에 지금 보이고 있네요. 저쪽 가시면은 학원, 병원, 은행 이렇게 관공서들도 다 모여 있으니까 생활하는 거 하나도 불편한 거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가시면 요즘에 옥길지구 아실 겁니다. 옥길지구 가시면 스타필드도 있고 상동까지 가는데 아니면 부천역까지 가는데도 시간이 얼마 소요 안 되니까 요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부천시 소사 본동에 위치하고 있는 부천에서 가장 큰 현장 테라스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